오래됐.
할 건 다 해가지고.
커트 두 달 됐고 파마는 한 육 개월 안 됐겠나? 사- 칠 개월이 <laughs> 칠 개월이 됐네.
일 개월이요.
칠 개월 한 거 치고는 나만 있네.
어, 네.
어. 근데 긴 느낌을 유지하고 싶고 리프로 하기 그냥 파마를 하고 나서 앞머리 길이 어느 정도까지 가고 싶어?
하고요. 음, 요- 눈까지, 네, 네.
거의 지금 길이를 살리겠네, 기장을.
라고 생각하고 있긴 한데, 보고 근데 아니면 또, 네.
음. 왜냐면 근데 설정을 해놓고 맞춰서 잘라서 컬 넣는 게 더 이쁘니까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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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까지 일단 생각하려고.
지금 길이는 이 정도. 뒷머리는
긴 머리요. 너무 긴 것 살짝 좀 그래도,
좀 차.
네, 살짝만 좀 치려고. 너무,
저번 정도로 그냥 날려. 두 달 정도.
네.
지금 길이가 나는 이쁜 것 같긴 합니다.
아, 그래? 근데, 또- 근데 기르면 또 많이 너무 길어지잖아요.
아, 어차피 두 달 있다 올 거니까.
네. 아, 근데 앞머리가 길긴 한데 이것도 긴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그렇지.
네.
같이 맞춰가는 거니까.
어, 그렇게 그러면 할게요.
어, 그러면 적당히 남겨.
네.
음, 지금 자란 것도 괜찮게 자랐네.
네.
계열수들.
아, 잘 잘라주셔가지고.
구름마가 왜 이렇게 짧아졌지?
어, 그랬나요?
어, 면도로 확 날려 빈다.
어, 네.
응. 해야 돼.
컬 많이 안 할 거지?
어, 네, 엄청 세게는 안 할 거.
그럼 적당히 <laughs> 세게 할 거야.
음, 음, 세- 아, 세게는, 아, 모르겠네요.
세게는 한다. 우리가
세게는, 적, 세게요. 음,
어느 정도를 넣어야 되나.
세게는 안 할 것 같긴 한데요.
완전 근데 완전 또 굵게만 하기에는 길이 자체도 많이 긴 느낌이라.
네.
여기 파마 샴푸 해주세요. 좀만 샴푸하고 올게. 해버리는 것이 낫지 않을까. 오케이. 말리고 한 번 더 커트를 해봅시다.
오늘의 일정은
아, 아무, 아무도 없어요.
집 가서 쉬기, 운동.
네. 운동 쉬려고요.
여기까지 머리 하러 한 시간 거리를 왔는데 울산에서 어 울산에서 삼 년은 넘었다. 그지? 이제 삼 년 넘었다.
아, 그 정도 된 것 같네. 근데 주기가 약간 띄엄띄엄이니까.
뭐 근데 두 달에 한 번은 그래도 거의 꼬박꼬박 오니까 형은. 네, 뭐 이렇게 됐을 때 뭐 커트만 하고 가기도 하고 하면 왔다 갔다 시간이 미용실 거 있는 시간보다 길지 않나.
양산으로 그거를 하고 가셔야 돼요.
얘는 밥도 안 먹고 가. 그냥 버스 타고 가. 버스 타고 퇴근하고 와가지고. 그지? 너 집 가서 밥 먹잖아.
아, 그쵸?
길긴 하네. 좀 칠까? 치긴 치는 게 낫겠지.
네, 살짝, 뭐 좀, 네.
칠까? 뺄 거지, 바깥으로.
네.
아, 맞아. 나 양산 전체 재방률 일 위 찍었어.
음. 아, 그래요?
어, 양산. 너한텐 덕, 넌 덕계 알지?
네?
덕계 모르나? 울산 사람 덕계, 덕계도 양산이거든?
아, 덮개요. 네.
다 포함해서 내가 일 등 찍었어.
어, 오,
나 하기사 <laughs> 아무 그냥 그 손님들은 반응이 없어. 그냥 무미건조해.
오.
자기들이 한두 시간 거리를 매달 오는잖아. 그러니까 뭐 그럴만 하시죠. 좀 이런 느낌 그냥. 그냥 뭐 이 손님들한테 그래도 덕분에 된 거나 마찬가지다.
아, 아, 근데 그게 떠요, 근데?
응? 아, 이번에 네이버가 알고리즘이 바뀌었어.
어,
그래가지고 전번에 전 예약할 때부터 내 이름 위에 뭐 컷 재방 많은 미용실 떠 있었었잖아. 뭐, 어, 그게부터 바뀐 것 같은데 나 원래 양산 사람들 별로 안 오니까 갑자기 양산 사람들이 오는 거야.
어, 네.
어떻게 오셨어요? 하니까 어? 재방 일 위던데요? 하는 거야. 나도 몰랐어. 내가 직접 안 게 아니고.
음,
그래서 양산 미용실 검색해가지고 그 컷 재방, 아니 뭐 그냥 재방 많은 미용실을 누르면 내가 그냥 일 등이더라고. 한 천 개 넘는 미용실 중에서.
어,
이렇게 딱 허리가 여기가 딱 이래 돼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계속 힘이 풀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계속 의식을 하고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도 이럴 때 허리 계속 해.
음,
의식해야 돼 진짜. 아. 근데 이렇게 움직이고 하려면 그거를 하기도 힘들다 사실. 예. 의식하는 것도.
원래 허리가 좀 약하시.
그런가? 그러지 않았는 것 같은데 이 일을 하면서 약해진 거 아닌가? 나 유연성 되게 좋았는데.
유연성이랑 조금 다를걸요?
그런가? 유연성과 허리는 별개인가? 나 제자리 멀리뛰기 되게 잘했는데.
음,
디스크 교정이라고 하던데.
어. 아, 그럴 수도 있다. 아빠 디스크 있을 거야, 아마.
아,
아,
음,
아 그러면은
나 제자리 멀리뛰기 체력 검정 때 하면은 이 미터 칠십씩 뛰었는데.
예.
그러면 허리 나온 거 아니에요?
일단 살짝 치니까 조금 더 나. 말리면 더 이쁠게요.
네, 네,
말리고 숱 좀 치지. 분위기 있네. 사실 파마 컬이 생기면 사람이 조금 부드러운 느낌, 무거운 느낌.
날씨가 추워지니까
음, 맞아. 이제 겨울에는, 그래서 내가 전에 손님들 상담할 때도 나중에 날 추워지면 컬을 넣어라. 그러니까 직모의 성향은 전에 그때 우리 내가 너 파마로 하는데 안 시켜주고 다운펌만 했을 때는 더웠잖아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플랫한 느낌의 뻗는 직모가 오히려 시각적으로는 시원하잖아. 그런 이제 삐죽한 느낌의 애즈한 그걸 slick이라 해야 되나? 애즈, 아이 참 이거 이름도
워낙 일이 많아가지고.
아 그냥 다 팔아먹으려고
네,
이름을 뭐 그렇게 갖다 붙이냐. 그래가지고 이건 디자인 커트세요 고객님, 이건 디자인 펌이세요 고객님하고 돈 더 받으려고. 길이 요 정도 할까?
네,
딱 좋네. 말리니까 이쁘다. 숱 살짝 쳐가지고 삼 개월 봐야 되니까.
네.
눈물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감, 감아주.
음. 음, 커트도 그렇게 했고 파마도 두꺼운 거 했고. 뒤는 영상 안 땄죠. 아, 별로 안 잘라서 커트선 별로 바뀔 게 없어서 그대로 가니까.
확 자를 때나 뭐 뒤를 넣지. 이거 영상, 여기 얘 영상은 뭐 올라가 있는 게 다섯 개, 여섯 개인데 그거 똑같은 거 타는데 나중에 하면 그거 잘라 붙여서 똑같이 했습니다 뭐 이렇게 하든가. 뒤를 보는 건 미용사 말고는 관심이 없어. 그런가? 아, 그러니까 과정은 몰라. 맞아. 뭐 뒷머리 올린 거만 뒷머리 조회수 잘 안 나온다 생각보다. 진짜 지저분한 거 자르지 않는 이상 뒷머리는 조회수 안 나와. 그래서 요즘에 뒷머리도 그냥 귀찮아서. 그러면 편집할 때는 또 손이 많이 가. 영상 앵글 하나 더 생기면 귀찮아가지고.
뒷머리만 따로 올리는 게 아니고 이제 추가를 해.
같이 너 내 거 긴영상 한 <laughs> 제 유튜브 안 보시나 봐요, <laughs> 선생님.
같이
<laughs> 영상을 본 건데 또 느낌 다르다니까. 우리가 그냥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 머리랑 너도 느끼지? 네 거 봐? 엉덩이 가서 못 봐?
전에 한번, 네? 아니, 전에 한번 보고 이제, 저 이제 안 올라오니까 다시 볼 일이 없죠.
어. 어. 아, 이 안 올라온 지 좀 됐으니까. 아, 근데 웃긴 게 사람들이 자기 건 안 본대.
네.
부끄럽다고. 오히려 그냥, 그냥 자기랑 기장 비슷하고 스타일 비슷한 다른 사람을 본다는 거야. 아, 근데 그럴 수도 있겠구나. 좀 관종기 있는 사람들은 <laughs> 자기 올라오는 거 좋아하고. 너는 나를 위해서 찍어주는 거잖아. 너 부끄럽지만, 그지?
아, 뭐, 그쵸.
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찍어주는 거잖아, 너. 근데 진짜 이게 사람이 가지각색인 거야. 먼저 그냥 앉는 사람 있고, 어, 찍으려고.
네, 어,
이렇게 다 말리면 요 정도 러프한 느낌에 괜찮다.
음,
근데 살짝 적셔서 발라보내야 부모님은 머리 했구나 하시니까 한번 좀 바르자.
음, 네.
음, 뒤도 잘 나왔어. 아이고. 그래, 건강하면 마음이 편하잖아, 머리를 할 때.
어,
근데 뭐 이제 그 친구, 저 뒤 친구도 오래 다녔는데 호주를 한번 갔다 오니까 머리가 개박살이 나가지고.
어.
뒷모습 사진 한 번만.
아, 네, 당연하죠.
얼굴은 안 나와요.
왜?
아, 상- 상관없어요.
있는 입장에서.
<laughs> 아, 이거 한번 더 다듬어야 돼.
아니 근데 지금 딱 예쁜데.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.
이거는 어, 그냥 마음에 드는데. 어, 얘가 이 처음인데? 어, 이쁜갑다.
어, 잘하시던데.
내 사람. 아, 항상 이렇게 했는데.
근데 저번에 봤는데
어, 늘 똑같아. 그러니까 모질 차이고 길이 차이고. 요즘에 근데 좀 길게 빼려는 사람들이 없었다. 너 오늘 좀 길게 뺐잖아.
어, 네.
그러니까 너도 이번에 그냥 아, 좀 길게 갈게요. 내가 설득했고. 그러니까 이 정도 길이가 돼야지 좀 이쁜데 요즘 다 이 정도 길이어서 그래. 커튼 같아도 이게 길이가 주는, 그러니까 나중에 여자 머리 층 내릴 때도 마찬가지고 이 밑 길이가 항상 이게 모든 여자 머리 특히나 남자는 여기와 여기를 분리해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. 근데 여자는 여기가 나는 다 기준이라고 생각해. 나는 연결되는 커트를 중요하다. 근데 연결 안 시키면은 머리가 오래 못 가지. 근데 요새는 좀 다 연결 안 시키고 하고 있으니까.
또 갈 땐 비가 그쳐서 다행이지.
음, 어, 지금 비 안 와요?
어, 안 오지? 비. 어. 그, 비 오는 날 연소파만 해. 어, 와? 많이 와? 소리는 안 나는데.
음, 네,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대체로 오늘 비 오는 거 알고 있었어?
네, 알고 있긴 했어요.
어.
네.
기, 넌 일기예보를 챙겨보는 편이니?
아, 네.
어, 부지런해. 한 거구나. 어.
커트하니까 또
네.
아, 이쁘다. 딱 다 말려도 되고 덜 말려도 좋고.
네.
좀 더 한번 적셔줄게. 어차피 나가 펌핑이 안 돼. 어, 폴리시 오일은 아직 쓰고 있나? 이제 다 썼나?
아, 이제요. 거의 잘 안, 안 남아.
아, 정말 소량이라 그지?
네.
오늘 그걸로 해볼까? 일단 이게 냄새가 그지? 좀 아쉬워요. 너무 너무 밀도가 있어서 그런가?
음, 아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오히려 이제 한두 방울씩 쓰. 이게 요즘 느낌 아니야? <laughs> 인스타는 이러고 그냥 손님 보내야 되는 거잖아. 시야 상실.
여기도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밑에.
여긴 뭐 지금 안, 안 찍히잖아. <laughs> 앞이 중요하지. 음.
두상이 뒤에가 기신 분들이 예쁜 것 같아요.
그렇지. 우리는 서양인을 좋아하니까. 정두영 얘도 정두영이긴 하는데 얼굴형도 갸름하잖아 또. 그지? 이게 없고 이렇게 긴 편. 아, 뒤통수는 근데 또 내가 이게 동양인은 어쩔 수 없나 봐. 동양인은 암만 정도라도 너는 저기로 모니터링 해줘야 된다.
아, 저요?
어, 아, 이거 <laughs> 저기가 또 다르게 나오니까 이게 거울로 보는 게 더 이쁜데 각이 달라서 그러나? 오케이, 요 정도 느낌이면 너무 다르게 나와 이 거울과 이 차이가. 어, 딱 요 정도. 오케이. 가자. 고생했어. 보내줄게. 응, 네이버페이 안 씀?
아, 저요?
어.
아, 써요.
아, 너가 네이버페이보단 카드 결제를 좋아하니까 보내긴 하네.
상관없어요.
그 네이버페이 하면 적립되잖아.
둘 다, 아, 네.
음, 음.
둘 다 상관없어가지고, 그렇죠.
넌 이제 언제 올 거니? 두 달 뒤에 올 거니?
아마 그렇지 않, 모르겠네요.
세 달 뒤에 올 거니?
<laughs> 한번 가야
하마 하면 근데 또 조금 더 들긴 하지, 그지?
네.
커트보다. 오케이, 수고했어요.